이 지금 거제 고현 터미널에 전교조 합법화 반대를 하는 우리 학부형들, 어머니들 시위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시위를 하고 있고, 저는 LCD 차량 몰고 부정선거 규탄 영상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머니들 줄 서 있습니다. 여기도 1인 피켓으로 한 5분 정도 서 있습니다. 저기 많은 사람들 쪽에서 한번 가볼까요? 1인 시위 피켓, 전교조 합법화 반대, 전교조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전교조. 저는 여기에 사거리 사람이 많기 때문에 돌면서 계속 부정선거 규탄 홍보 영상 계속 교육하도록 하겠습니다. 샬롬.